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부사관 발전연구소장 김채식입니다. 지난 시간에 대체불가 부사관이라고 하는 주제로 여러분들과 대화를 이렇게 나눴습니다. 많은 분들이 지지와 성원, 격려를 보내주셨습니다. 진심으로 감사를 드립니다. 바라기는 이러한 대화를 통하여 국가안보의 중요한 축을 담당하고 있는 부사관들에 대한 중요성, 인식이 좀 전환됐으면 하는 그러한 소망이 있습니다. 그렇게 되다 보면 창끝 전투력이 강화되고 훨씬 국민에게 신뢰를 받을 수 있는 부사관으로 또 국가안보의 주역으로 도약할 수 있을 것이라 생각합니다. 이번 시간에는 부사관이 과연 무엇인가에 대해서 잠깐 살펴보려고 합니다. 군 전투력 발휘의 중추 부사관, 통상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그들은 과연 무엇을 하는 사람들인가에 대한 이해가 좀 필요합니다. 그 부분에 대해서 약간 살펴보겠습니다. 자, 여러분, 여러분이 생각하는 부사관에 대한 기억, 부사관에 대한 시선은 어떻습니까? 저는 삼십오 년 반 정도 군대 생활을 하면서 다양한 형태의 부사관 관련 이야기를 들었습니다. 좋은 이야기도 있고요. 그렇지 않은 이야기도 있습니다. 개인적으로 굉장히 아픈 추억도 있습니다. 또 한 신분을 대표하는 직책을 수행했던 사람으로서 그건 당연하게 감당해야 될 몫이라 생각했습니다. 그런데도 대단히 아픕니다. 실제 부사관은 그렇지 않은데 대다수의 부사관들이 과거에 대한 아픈 기억을 소환함으로 한꺼번에 어, 부정적인 인식으로 각인되는, 인식되는 그러한 모습들을 보면 대단히 아픕니다. 그래서 그렇지 않다라는 것을 국민들께 알려드리고 싶은 마음들이 좀 있습니다. 그리고 훨씬 더 잘할 것입니다. 부사관 하면 생각나는 것은 무엇일까? 부사관들의 이미지, 브랜드, 이건 무엇일까?
좋은 의견보다는 아픈 의견들이 훨씬 더 많습니다. 제 경험에는. 그러나 이런 것들은 점점 바꿔질 것입니다. 또 그리할 것입니다. 부사관 하면 생각나는 건 뭐죠? 통상 우리 과거에 이야기했던 하사관, 아래 하자를 썼죠. 아래 하자. 아랫사람이다. 이런 것들. 그리고 그러다 보니까 작업하는 거, 잔소리꾼, 이런 이미지들이 굉장히 많습니다. 그래서 국민들은 그 과거의 기억들을 소환해 옵니다. 그때는 그럴 수밖에 없었던 시대 상황들도 있었습니다. 우리 국가가 나름 처해 있는 전반적인 환경에 있어서 군이 어렵고 힘든 시기들이 있었죠. 그 가운데 부사관들의 열악한 처우라든가 그 다음에 선발로부터 재반 전역까지의 여러 가지 운용적인 측면들이 굉장히 어려웠던 상황들입니다. 그리고 리더십, 또 부사관들의 준비 안 된 면들, 이런 것들 물론 있었죠. 지금은 많이 바꿔졌습니다. 그래서 전사의 표상, 전투력 발휘의 중추, 이렇게 역할이 바뀌고 있다는 것입니다. 그런데도 이런 부분들을 인식하지 못하는 국민들이 대단히 많습니다. 그래서 이번 시간에는 부사관이 무엇인가에 대해서, 부사관들의 브랜드 가치는 과연 무엇인가에 대해서 잠깐 살펴보겠습니다. 부사관의 정체성은 군 전투력 발휘의 중추다라고 표현합니다. 발휘, 가지고 있는 역량 능력을 떨쳐낸다, 드러낸다, 이런 것들이죠. 전투 현장에서 가지고 있는 그들의 전투 역량을 구체적으로 실현한다, 이렇게 할 수 있습니다. 거기에 중추적인 역할을 하는 것이 바로 뭐다? 부사관이다, 이런 것들입니다. 지금 현재 보면 다리가 하나 있죠. 이 다리에 중간에 이렇게 끊어졌다라고 생각해 보세요. 여기에 승리가 있고 출발점이 있습니다. 연결이 안 되죠. 용사와 장교, 국민과 군, 이런 중추적인 역할을 하는 것들이, 하는 사람들이 바로 부사관입니다. 허리와 같은 존재, 미드필더와 같은 존재, 이런 것들이죠. 그래서 강해야 합니다. 그래서 그 중추적인 역할, 백본의 역할을 하는 것이 부사관이다. 그래서 군 전투력 발휘의 중추가 부사관들의 정체성입니다. 그러면 역할이 있겠죠? 못하는 사람인가? 여기 나오죠. 부사관은 소부대 전투지휘자, 부사관 병교육훈련 교관, 전투지휘자, 교관, 그리고 전투장비 운용 전문가, 음, 전투준비 태세 유지를 위한 부대 관리자, 어, 전투 위주의 부대 전통 계승 발전을 하는 역할. 이것을 딱 요약하면 세 가지. 워리어, 리더, 커넥터 역할을 한다. 다양한 분야에서 끝에서, 맨 밑에서 또는 그 중간에서 임무를 수행한다. 뭘로? 전사로, 리더로, 커넥터로. 이런 것들입니다. 만약에 이러한 역할이 없다면 잘 운용되기 어려울 것입니다. 집안의 어머니와 같은 그런 존재. 어머니는 대단히 강하죠. 바로 그러한 역할들을 하는 것들입니다. 잠깐 살펴보죠. 워리어입니다. 지금 화면은 육탄 십용사 상, 육군 부사관학교에 위치하고 있는 육탄 십용사의 흉상입니다. 박격포탄을 안고 자기 몸이 탄환이 되어버렸던 전사의 표상들입니다. 그래서 소부대 전투 지휘자로서 각 현장에, 각 분야에 다 현장 리더로 활동하고 있습니다. 그들이 없다면, 용사와 한 몸인 그들이 없다면 어떻게 되겠죠? 그래서 그들의 리더십이 중요합니다. 부사관의 리더십이 대단히 중요하다. 그리고 전투장비 운용 전문가로 과학기술, 무기체계가 발달하더라도 그것을 운용하는 주체는 누구다? 부사관이다. 이런 것들이죠. 박격포 박사, 김박사, 김상사, 기관총 달인, 최중사, 뭐 이런 것들입니다. 그 사람 불러와, 이런 것들이죠. 그리고 싸워 이기는 전투 위주의 부대 전통 계승을 발전하는 그런 역할을 하는 것들입니다. 소부대 전투지휘자. 그래서 창끝 전투력의 핵심, 이렇게 표현할 수가 있습니다. 팔공사라는 게 있습니다. 화면에 전투 영웅이 한 분 등장했습니다. 리멤버 팔공사. 이천십오 년 팔월 사일 북한군은 우리 아군의 추진철책의 목함지뢰를 매설합니다. 팔월 사일 공칠 시 삼십오 분에 일 차 폭발, 사십 분에 이 차 폭발. 그때 우리의 소중한 부사관 전우 두 명이 중상을 당합니다. 그 현장에서 작전이, 후송 작전이 이렇게 이루어집니다. 그때 참여했던 그 전투 영웅이 이야기합니다. 작전 당시 팀원 모두가 훈련이 잘 돼 있었던 덕에 목숨을 구했다. 머슬 메모리, 내 근육이 기억을 한다는 것이죠. 뭘 통하여? 평상시 철저한 실전과 같은 교육훈련을 통해서 하다 보니까 완전한 후송작전을 마무리할 수 있었고 평상시 실전 상황을 고려한 훈련이 신속한 처치 및 후송으로 나타났다라고 이야기합니다. 부사관들은 그 현장에 그렇게 서 있는 것입니다. 뭘로? 전투 지휘자로. 그들이 없으면 얼마나 위험하겠습니까? 리더의 역할을 합니다. 군의 일들이 다양한 분야, 특히 보직들이 있죠. 그 각각의 현장 리더로 서 있는 것이 부사관들입니다. 그래서 리더십이 중요하다라고 했죠. 그들은 행동형 리더십, servant 리더십, 뭐 이렇게 표현할 수가 있습니다. 어, 리더십을 구분하면 전략적 리더십, 조직적 리더십, 행동형 리더십 이렇게 표현할 수가 있는데 부사관들은 이런 행동형 리더십으로서 각 현장에서 용사들과 함께합니다. 그래서 부대관리 전반에 대해서 어, 누빕니다. 그렇기 때문에 굉장히 분주합니다. 어머니 굉장히 바쁜 것처럼 부사관들은 의식주와 관련된 것들을 다 또 챙겨야 됩니다. 얼마나 바쁘겠습니까? 그래서 전투 임무에 집중할 수 있도록 그러한 임무 하중을 덜어주어야 하는 것들도 많이 있습니다. 지금 하고 있는데 속도를 더 내야 됩니다. 이런 리더의 역할을 한다. 이천이십 년도에 휴가를 반납하고 전선으로 간 용사들이 있었습니다. 독수리연대 전투 영웅들입니다. 제가 그 현장을 다녀왔습니다. 워낙 이들이 다들 휴가하면 좋아하잖아요. 근데 그 휴가를 반납하고 전선으로 달려갑니다. 되게 궁금했습니다. 무엇이 있는가. 그 친구 중에 그 전우 한 명이 <clears throat> 저에게 편지를 이렇게 써왔습니다. 주임원사님, 이렇게 편지를 씁니다. 이날 저는 소대원들과 생사의 고비를 함께 넘었습니다. 나는 이들과 함께라면 목숨 걸고 싸울 수 있겠다는 생각을 하게 되었습니다. 그러면서 아주 중요한 얘기를 합니다. 나의 두 번째 임무인 취사병의 어려움도, 그러니까 임무가 바뀌었죠. 보니까 누구 때문에? 소대원들과 지피장과 부지피장, 소대장과 부소대장 이렇게 생각하면 됩니다. 그게 부사관의 그 리더십이 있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내가 부끄러운 사람이었는데 오소대를 만나서 성장했고 그 되돌려줄 기회가 왔는데 그게 바로 십육 일의 휴가보다 이들게, 이들과 함께한 오십육 일이 더 가치 있을 뿐이다. 부사관의 그 리더십으로 현장에 서 있는 용사들을 진정한 영웅으로 만들기도 합니다.
그래서 그들이 진정한 음, 영웅이자 그들과 함께 하고 있는 부사관의 리더십이 중요하다, 이런 것들입니다. 그런 역할을 합니다. 군복을 입는 순간만큼은 명예롭고 싶었던 병장 누구누구였습니다. 저는 지금도 그 전우를 기억합니다. 연결자입니다. 전투준비 태세 유지를 위한 부대 관리자, 전투 유지의 부대 전통 계승 발전이 그 역할이 여기에 해당할 수 있습니다. 부사관은 국민과 군을 연결하는 통로입니다. 지휘관과 용사를 연결하는 음, 커넥터이기도 합니다. 과거, 현재, 미래를 연결하는 주인공이기도 합니다. 제 화면을 잠깐 가지고 왔습니다. 제가 모 부대에서 음, 주임원사를 하면서 사랑하는 용사들이 전입해 왔을 때 여러분들은 하나뿐인 사람입니다 라고 그들과 함께 이야기했던 것들이 선명합니다. 그래서 저는 어, 계급은 원사였습니다만은 하사라고 이렇게 불렸습니다. 하나뿐인 사람. 전우들을 그렇게 하나뿐인 사람으로 존중하고 싶었던 마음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국민들이 용사들을, 아들들을 군에 이렇게 맡겼을 때 부사관의 리더십이 작동함으로 국민이 신뢰할 수 있는 그런 군대 문화를 보여주고 싶었습니다. 많은 부사관들이 현장에서 현재 이러한 임무를 묵묵히 수행함으로 우리 안보가 튼튼할 수 있다. 그래서 우리는 좀 더 더 나아질 수 있다라는 그런 희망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래서 이러한 부사관과 관련된 이슈에 대해서 좀 더 집중적으로 살펴볼 필요성이 있습니다. 부사관 다음 군군 신신 부부자자라. 임금이 임금답고 신하가 신하답고 아들이 아들답고 자식이 자식답고 이런 거죠. 부사관이 부사관다운 것. 부사관다움은 병사들의 교육훈련과 우리 현재 징병제 시스템에서는 그렇습니다. 전투 기술을 통해서 증명이 됩니다. 음, 병사들과 부사관은 일심동체입니다. 이런 부사관의 그런 교육 철학, 교육관, 그들의 역량, 리더십, 이런 전투 기술이 창끝 전투력 발휘와 승리의 핵심 요소일 것입니다. 우리는 여기에 집중해야 합니다. 이러한 것들을 널리 알려서 전사 문화를 좀 확산하자라고 해서 만들었던 것이 이십오 년 만에 부활한 부사관지입니다. 팔십사 년부터 팔십, 아, 구십오 년까지 발간되다가 중단됩니다. 그래서 이십오 년이 흐릅니다. 그리고 이천이십 년 사십사 호로, 사십삼 호에 이어서 사십사 호로 이렇게 만들어진 것이 바로 부사관제입니다. 이런 걸 통해서 방금 이야기했던 부사관의 역할이 재조명되고 또 그러한 역할을 제대로 수행할 수 있는 역량을 구비하는 데 우리는 좀 더 관심을 기울여야 합니다. 한계를 넘어서는 초일류 육군, 이것을 만들기 위해서는 부사관의 역량이 필요합니다. 어느 때보다도 강한 브랜드 자부심 넘치는 부사관의 역할과 역량이 필요합니다. 따라서 부사관의 역량 강화와 브랜드 가치 제고를 위해서는 부사관 스스로도 자기 역량을 키우는 노력이 필요하고 제도, 국가는 그런 역량을 키울 수 있도록 중추처럼 대우하고 지원해주는 그런 줄탁 동시에 지혜가 필요함과 동시에 이걸 완전히 개선해야 된다라고 하는 환골탈태의 결단이 그 어느 때보다도 필요한 시기가 지금이다라고 생각합니다. 여러분, 아픈 기억, 슬픈 기억 많이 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는 더 좋은 기억을 만들기 위해서 나아갈 것입니다. 부사관에 대한 열렬한 지지 성원을 다시 한번 부탁드립니다. 군 전투력 발휘 중추 부사관, 그들에게 많은 응원을 부탁드립니다. 어, 다음에는 부사관에 관련된 이슈에 대해서 하나하나 살펴보겠습니다. 이상은 부사관 발전연구소 김채식 소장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